요한복음 4장 39절에서 42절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아는데도 만나서 대화를 하고 무언가를 경험해 봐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으려면 예수님을 만나야 하고 대화해야 하고 뭔가 경험해야 합니다. 2000년 전에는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이 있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 대화하고 일을 경험하기는 힘들죠. 그러나 우리가 지금 받은 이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또한 이 말씀이 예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말씀이라. 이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계속해서 반응을 하고 또 기도를 하면서 간구하고 물으면 살아계신 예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대답을 하신다는 것은 우리 귀에 말씀이 들릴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시기도 하고 우리의 주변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 말씀 계속해서 따라갔어요. 예수님의 말씀 거실 때 거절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말씀 따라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메시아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메시아라는 걸 알게 된 여자는 가만히 있지 않고 감동, 감화 받아가지고 동네에 들어갔어요. 동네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거 사람들에게 말하면서, 아, 그 사람이 나의 모든 걸 알고 있더라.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믿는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하고 다르죠. 종교적인 전통이 달라요. 유대인은 선민사상이 강하죠. 사마리아는 혼합이 돼가지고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을 상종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여자의 말을 듣고서 예수님께 몰려온 겁니다. 예수님이 이들을 이제 맞이해서 또 같이 대화하시는 겁니다. 40절을 보면은, 39절 보면, 이 여자가 예수님을 증언하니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었다 합니다. 이 39절은 뒤에 이야기의 표제와 같은 그런 구절입니다. 40절을 보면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들과 함께 유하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그 증언을 이 사람들이 받아들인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에게 우리 동네에 오셔서 같이 유합시다, 같이 있어주세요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틀을 같이 있었답니다. 이틀을. 그러니까 이틀간 예수님이 이들과 대화하셨다는 겁니다. 이틀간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셨다는 겁니다. 이틀간 밥도 드셨겠죠. 그러니까 밥도 먹고 말씀도 나누시고. 특이한 거는 이 사마리아 이 이야기에서는 예수님이 병자 고치고 귀신을 쫓았다 하는 내용은 없어요. 말씀을 전하더라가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이 동네에도 아픈 사람이 있고 귀신 들린 자가 있는데 이들을 고쳐줬다 하는 기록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쳐줬을 수도 있는데 이 사마리아 이야기에서 강조하는 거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이틀간 들었는데 이 사마리아인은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합니다. 41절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더라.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더라 합니다. 사마리아 이야기의 핵심은 여자와 대화를 나누면서 말씀을 전하신 것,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말씀을 전하신 것, 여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알게 된 것, 또한 이 사마리아 사람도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알게 된 것, 이게 정말 특별한 사건입니다. 뒤에 6장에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니 얼마나 이 큰 기적입니까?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물론 몰려온 사람들에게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셨는데, 근데 그 몰려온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온 이유가 뭐냐 할 때 말씀을 들으려고 온 것보다는 어떤 표적, 기적을 보기 위해서 모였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일 후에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의 그 죽음과 관련해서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하늘의 떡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병이어로 먹을 떡을 먼저 주시고 그리고 하늘의 떡을 주신다 하는데 사람들이 아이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어려워서 가버렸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가려고 하느냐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하는 말이 영생의 말씀이 여기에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진짜 주고자 하는 그 하늘의 떡이 뭐냐니까 말씀인 거예요. 예, 말씀을 받으면 영생하는 겁니다. 가장 견고한 믿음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믿음이에요. 가장 견고한 소원은, 가장 견고한 사랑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소망이요 사랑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좋은 마음 혹은 종교적인 어떤 종교성 이런 것이 아니란 거예요. 예수님이 배가 불러서 따라오는 사람, 표적을 보고자 오는 사람, 말씀을 듣고 오는 사람, 예수님이 그렇게 구별하셨어요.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말씀을 들음으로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서 교회 생활하면서 얼마나 말씀을 읽고 들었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은 이틀을 말씀을 들었는데 예수님의 메시아인 걸 알고 믿었다는 겁니다. 42절 보세요. 그 여자에게, 그 예수님을 처음 소개했던 그 여자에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을 듣고 아니고 우리가 친히 예수를 만나서 그가 하는 말을 직접 들어보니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았다 합니다. 이 사마리아 이야기는 성경에서 많지 않아요. 대부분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유대 땅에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말하자면 유대인에게 주로 복음을 전하셨어요. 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한 거는 이게 극히 예외적입니다. 그런데 이 이틀의 시간 동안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누구신가 알고 믿었다 합니다. 3년여의 공생애 동안에 유대 땅에서 갈릴리 땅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어디에 갔는지 이런 아이러니가 지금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 오래 묵은 사람들, 그래서 정통 유대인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죠. 뭐 목사 집안, 뭐 장로 집안 해서 뭐 모태신앙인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잘 믿을 것 같던데 오히려 안 믿는 가정에 나온 사람, 홀로 이제 믿기 시작한 사람, 인생에 고난이 있어서 뭔가 찾고자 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다 똑같이 말씀을 듣는데 그들은 말씀을 듣는 태도가 달라. 같은 말씀을 듣는데 그들은 예수를 믿고 믿음이 자라고 교회 일꾼으로 하나님께 영광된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사실 한국 교회에 문제 일으키는 사람은 전부 다 이 정통 유대인과 같이 교회 안에 있는 정통 성도들이 문제 일으키죠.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걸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가지고 아야 아야 하고 뭐 죽니 사니 하는데 그 지나가는 제사장 레위인 정통 유대인이 그들은 바빠서 그냥 가버려요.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그 아픈 사람을 싸매주고 여관에 또 병원에 데려다주고 돈을 또 부담을 하고 그랬답니다. 예수님이 그 비유 속에 왜 사마리아 사람이라 하겠어요? 이 사마리아인의 이런 반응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 열 나병 환자 그들이요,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가다가 나았어요. 신기한 일이죠. 그런데 그 10명 중에 9명은 그냥 가버렸어요. 근데 한 사람만, 그 한 사람 나병 환자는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이 사마리아 사람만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고맙습니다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유대인하고 정통 유대인이라 자처하는 이들하고 사마리아 유대인들이 개같이 취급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 이렇게 대비시켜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 모습을 부각시킨 겁니다. 이게 그때만 그렇게 했습니까? 지금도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알아가서 예수님의 그 남긴, 우리에게 남겨진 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발견하고 해야 할 일을 합시다. 뒤에 사도행전 보면 오순절에 예루살렘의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죠. 그리고 성령을 받아서 이제 예루살렘 밖으로 가는데 가장 먼저 복음이 전파되고 성령을 또 받은 곳이 사마리아입니다. 이 사마리아의 이야기가 성경에서는 마치 어둠 속의 꽃처럼 연못 속의 연꽃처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유대인들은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성령이 임했는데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고 예루살렘이 교회가 사라지고 지금도 저기에는 교회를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러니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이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말씀으로 예수를 믿고 말씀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모시고 이틀간 말씀을 들었어. 예수님이 누군가를 알고 믿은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들음으로 예수님이 누군가 알고 믿게 해 주세요. 교회 생활 잘하게 하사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운 거 하나도 걸러서 듣지 않게 하시고 다 받아들여 예수님이 누구신가 확실히 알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확실히 해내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